네, 안녕하세요. 씨티비의 마늘입니다. 음, 이런 그 이제 일본에서 사온 이거 후리가케 밥에 이렇게 비벼 먹는 요 후리가케 먹방을 할게요. 콩한데, 음, 아무튼 음, 요거는 이제 제가 한 봉다리를 먹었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걸 먹은 건 아니고요. 다른 걸 먹었는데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그건 이제 와사비 후리가케가 아니어서 이거 좀 궁금하네요. 요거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밥에다가 비벼 먹어야 되니까 비닐봉다리를 끼우고 밥이 있습니다. 이제 후리가케는 웬만하면은 이제 잡곡밥보다는 이런 그냥 맨 백반에다가, 아, 하얀 밥에다가 그냥 뿌려서 먹으면 좋습니다. 음, 요 정도 뿌려볼까요? 더 해야 되나? 제가 원래 약간 짜게 해서 먹거든요. 짜게 해서 먹으면 안 좋은데 원래 잡곡밥을 주로 먹는데 이제 이 영상 찍느라고 하얀 밥을 따로 했어요. 물론 뭐 제가 한 건 아닌데 이제 이 후리가케로 이제 오니기리를 만들면은 원래 우리나라에서 하면은 약간 좀 싱겁거든요. 우리나라 그 이제 프랜차이즈에서 먹는 것들은 약간 싱거운데 이렇게 후리가케가 따로 있으면은 간을 맞출 수가 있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여기는 괜찮은데? 음, 짭조름한 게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이게, 음, 멸치맛하고 김맛이 많이 나면서 뭐 참깨도 있고요. 이 와사비 특유의 그 약간 톡 쏘는 그 맛이 나네요. 음, 맛있다. 음. 오니기리 바깥에서 먹으면은 저렴하지 않은데 주먹밥이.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이거, 이거 하나에 제가 알고 있기로 백 몇십 엔인가? 음. 음. 짭짤한 게. 근데 저희 제 자식들은, 애들은, 우리 집 애들은 와사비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 후리가케를 별로 맛있어 하지 않더라고요. 와사비 맛에 좀 익숙해져야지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에요. 하지만 맛있습니다. 그 멸치 맛이 꽤 납니다. 꽤. 음. 약간 아주 약간 단맛이 있고, 음, 이 알 수 없는 감칠맛도 좀 있는데, 그 일본 특유의 음, 먹방 하면은 막 한상 차림 가득 해가지고 먹고 그래야 되는데, 전 이미 몸에 피하지방이 한상 차림이라 굳이 밥까지 한상 차림 할 필요가 없어요. 열심히 빼다가 한 십 킬로그램 조금 넘게 뺐는데 정체기가 와서 다시 쪘다가 좀 빠졌다가 쪘다가 빠졌다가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. 이 이상 빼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. 아무튼 오늘 후리가케 뿌려, 뿌려 먹는 요 즉석 오니기리, 오니기리라고 할 수가 없나 이건? 조그만 오니기리 먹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